할렐루야. 삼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봄도 우리 곁에 만연해졌는데 그런 봄의 기운이, 따스함이 여러분 삶 속에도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아멘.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 정말 많이 신경 씁니다. 운동합니다. 그리고 좋은 약도 많이 먹습니다. 근데 우리가 더욱 신경 써야 할 것은 지난번 말씀과 같이 바로 우리들의 경건 생활입니다. 경건은 금세와 내세에 큰 유익이 있다고 말했는데요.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야 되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 닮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경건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경건을, 어, 경건에 이르도록 디모데에게 바울이 명한 후에 오늘 십일 절에서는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이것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였고 에베소 교회에 바로 전달하여서 가르치라고 했던 그것들이 되는데요. 명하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원어를 보면 군대 용어인데 엄격히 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가르치라. 이 명하고 가르치라는 한 번 하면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디모데가 진행해야 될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어, 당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 대하여서 나이가 어렸던 디모데가 바울은 참 많이 걱정이 되었나 봅니다. 이 에베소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참 바울이 많은 애를 썼던 곳입니다. 이 차 전도 여행 때 세우고 난 다음에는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를 그 에베소 교회 목회자로 세우기도 했었고요. 삼 차 전도 여행 때에는 삼 년을 에베소에 있으면서 에베소의 두란노 서원에서 또 이 년 동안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기도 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요, 예루살렘 안디옥 교회에 이어서 제삼의 기독교 중심지가 되었던 곳입니다. 이런 에베소 교회에서 연소한 디모데가 힘들지는 않을지 바울은 걱정이 되었고, 또 어쩌면 일부의 성도들이 이 디모데의 권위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을 것도 같습니다.
바울은 그런 가운데 지도자로서의 권위를 위하여서 무엇을 권면했을까요? 경건에 이르도록 너 자신을 연단하라고 했던 것처럼 내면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이 같아야 되고 삶에서 드러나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지도자의 권위는 어디서 나옵니까? 세상의 권위는 그 자리에서 나오지만 오늘 우리들의 권위는, 오늘 믿는 사람들의 권위는 바로 이러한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 그 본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도 그렇습니다. 권위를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배우지 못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그렇게 힘든 사람들, 세리들, 연약한 자, 여인들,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셨고 예수님은 언제나 말씀과 삶이 일치가 되었습니다. 우리들의 가정에서의 권위도 직장에서의 권위도 교회에서의 권위도 바로 여기서 오는 것입니다. 모범입니다. 말과 행동의 모범. 이게 쉽지만 참 어려운 것입니다. 일체가 된다는 것. 근데 우리도 예수님처럼 해야 되고 바울처럼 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을 보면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또 우리들의 말과 행동이 언제나 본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우리 자신을 연단시키고 훈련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닮기 원합니다. 또 그 예수님을 닮고자 했던 바울을 닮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 말과 행동이 모범이 되기 원하고 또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본이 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기쁘고 즐겁고 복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